이번 시간에는 위인전의 엄청난 가치와 위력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고자 합니다. 어린애도 아니고 웬 갑자기 위인전 타령이냐고 하실 수 있는데요. 제가 강조하는 이유를 말씀드려 볼게요. 우리들의 인생은 한 번뿐이잖아요. 이렇게 귀하고 소중한 우리 삶을 좋은 삶으로 살다 가면 얼마나 뿌듯하고 보람되고 행복한 일이겠어요. 그래서 저는 우리에게는 좋은 삶의 모범, 모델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학교와 사회가 모든 교육에 앞서 우리에게 좋은 인생, 좋은 삶의 모델을 사람들에게 많이 소개하고 보여주지 않은 것은 매우 잘못한 거라고 생각하고 아쉽게 느낍니다. 이 때문에 사람들이 눈에 보이는 좋지 못한 삶에 휩쓸리고 물들어 소중한 삶을 헛되이 낭비하고 후회와 회한, 사무치는 아쉬움과 안타까움을 느끼는 걸 보게 되는데요. 만약 우리에게 좋은 삶의 모범, 모델이 있다면 이를 막을 수 있겠죠. 그것을 찾는 가장 좋은 방법이 위인전을 읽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위인전에는 의미있고 가치있고 유익한 삶을 산 사람들의 철학과 정신, 지혜가 있어요. 어려움을 헤쳐나가는 마음가짐이 있고 공감과 위로가 있고 감동이 있습니다. 또 인생을 처음부터 끝까지 통으로 보여주니까 인생을 멀리 장기적인 관점에서 바라보게 해줘서 판단을 더 잘할 수 있게 도와줘요. 그런 여러 훌륭한 삶을 산 사람들의 인생이 담긴 이야기들을 읽다 보면 우리들의 마음속에 삶의 등대가 생기고 세상이 내모는 그릇된 방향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삶을 보람되고 가치 있게 다루는 모습들을 보면서 나의 삶도 더 낫게 다룰 수가 있고 그 속에서 아이디어와 창의성도 얻을 수 있다고 봅니다.
삶도 다양한 좋은 삶을 봐야 잘 살 수 있는 건데 단편적인 지식과 정보만 많이 배우게 했던 건 잘못한 거라고 생각해요. 그런 여러 좋은 삶을 봐야 자신의 삶도 자기답게 잘 디자인할 수 있지 않겠어요? 그래서 제가 쉽고 편하게 접근할 수 있는 괜찮은 위인전을 생각해 보다가 이 후 시리즈를 추천하게 되었습니다. 만화로 되어 있는데 내용이 알차고 읽기에 그리 어렵지도 않고 어른들이 읽어도 유익하고 흥미롭게 잘 되어 있더라고요. 위인전이라고 꼭 어려워야 하나요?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자신에게 배울 점이 있고 삶에서 좋은 방향으로 변화를 가져올 수 있다면 좋은 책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책으로 부담스럽지 않게 접해보고 이후에 또 다른 삶의 모델을 찾을 수 있는 좋은 책, 자료, 영상, 현존하는 인물들을 찾아보는 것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함께 좋은 삶을 살아보아요. 감사합니다.